안녕하십니까, 비트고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저번 시간 이어서 무뎅코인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. 날짜는 오월 십사일 수요일이고 오후 세 시 반 정도, 가격은 사백사십사 원, 전날 대비 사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인데요. 거래 금액이 무려 이천억이 넘어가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피보나치 관점은 대략적인 가격대 어, 추천드리는 거고, 그때그때 타이밍에 맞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야 꼬이는 거 없이 손실 없이 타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어, 이런 차이라도 정확한 가격 타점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할 수 있겠고, 극적인 예로 이런 정도 차이로 추천드리는 타점 못 잡을 수도 있으니 상세한 타점 문의나 돌발 상황 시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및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 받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타점보다는 실시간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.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어, 차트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. 일단 일봉으로 봐보자면 어, 뭐가 많아 보이죠? 설명 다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오른쪽 피보나치 지표 빼고는 지난 영상에서 찍었던 거 거의 그대로입니다. 자, 지난 영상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. 하루 전에 찍은 거고요. 저항대를 뚫게 되는지 유심히 잘 보시면서 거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백 원대가 첫 번째, 육백이십 원 정도가 두 번째, 최종 가격으로는 백육십 원 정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추천 가격대 들었고요. 자, 첫 번째 가격이 오백 원, 백이십 원, 백육십 원. 피보나치 관점으로 추천드렸습니다. 한번 봐보자면 단기적으로 지금 얼마까지 찍었죠? 여기가 사백팔십삼 원입니다. 그러면 정확하죠? 거의 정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백 원 정도 추천드렸는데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사백칠십 원 정도 익절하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어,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, 이어서 차트 계속해서 설명드리자면, 자, 일단 이 가격은 일단 보류해 놓고 제가 새로운 기법 베타 테스트 버전으로 지금 어, 소개해 드리고, 이 타점이 잘 맞다 그러면 계속해서 이용할 거고, 어, 좀 아니다 싶으면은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. 어, 좀 시간 지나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일단은 이 한 시간 봉으로 좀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좀 눈에 띄는 거 혹시 파악되시나요? <clears throat> 자, 여기 겹쳐지는 부분 보이실 거예요. 여기 살짝 좁게. 자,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. 자, 어떻습니까? 다 최저점, 최저점이 지금 어, 와 있는 구간들이에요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좀 잘 안 보이는데 파란 색깔 밑, 밑이 맞습니다. 밑. 여기는 좀 연달아 일어나긴 했는데 어차피 구간이 작아서 별 의미는 없습니다. 제일 마지막 빼고는 여기는 지금 끝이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자, 이 기법으로 제가 다음 그 타점 맛보기식으로 추천드리자면은, 자, 이 다음 어떻게 될까요? 자, 위로 펌핑 해가지고 여기 오백팔십삼 원 정도 겹쳐지는데 보이시죠? 이 부분에서까지 올라가게 되고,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? 자, 밑으로 내려오겠죠. 어디까지요? 여기까지. 이 지표대로 보면은 그렇습니다. 어, 저도 지금 영상 찍으면서 좀 의아한 게 있는데 이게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어, 원래대로라면 지금 구간 여기 정도까지 내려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이 지표가 맞다고 치면은 여기까지 내려온 거니까 여기에서 아마 쭉 빠지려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네요. 일단 죄송하지만 이거 베타 테스트적인 느낌이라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리 그 최종 목표가는 일 차 어, 하루 전에 그 영상 찍었던 구백, 구백 원 정도, 구백육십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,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제가 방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가격에서 매수 걸어 놓으신 방법이겠죠.
계속해서 펌핑이, 아 죄송합니다. 취소 취소. 이게 이 정도에서 계속 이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매수를 추천하는 게 아니고 일 차적으로 여기 오백팔십삼 원 정도까지 올라간다는 거, 그거는 제가 그것만 추천드리겠습니다. 팔십 원. 어, 처음 써보는 기법이라 저까지 혼돈이 오네요. 다음부터는 확실한 그 기법을 연구한 다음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로 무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, 저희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편하게 어, 부담 없이 모든 정보들 문의하시면 바로바로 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